여보,
Country
여보, 여보,
Mouse they were very good friends.
어, 여보.
Country
뭐해?
게임
어떡해.
클래시 오프
내가 잘하는 게임이잖아, 이거. 뭐라고? 놀고 있네? 그래, 놀고 있는 거야, 이거. 어디 보자.
하지마, 이거 클랜전이야.
클랜전이고, 클렌징이고, 어, 나의
진짜 하지 말라고 했지.
시력, 실, 나의 실력을 좀 발휘해봐야 되겠군. 빵. 있잖아, 그 미얀마, 그 옛날 동화 속에 막 이렇게 손가락 질만 하면 막 모든 게 물이 된다는 여신이 있었어. 알아? 근데 내가 그래. 손가락 이렇게만 하면 게임 이기는 거야.
안돼. 안돼.
여보,
아, 이거 지금 시간 없어. 시간 없다고.
여보, 나 시한부야. 오빠 뽀뽀로 사는 거야. 나 시한부라고. 지금 뽀뽀 안 하면 나 죽어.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나 죽는다?
아, 이제 1분 남았어.
아니, 나 이분은 못 참아. 나 지금 2초야, 2초. 시한부야, 시한부. 시한부라고! 그럼 진짜 나, 그럼 나는 진짜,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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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다. 아, 진다, 진다, 진다.
오,
졌잖아, 씨. 아, 2초 남았는데. 아!
<laughs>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아, 바로 시작하면 어떡해.
아까 이제 한 번에 끝내는 걸 두 번에 끝냈잖아.
뭐라고?
한 번에 끝내야 되는 걸 두 번에 끝냈잖아.
그래서 이겼어?
졌어.
내 덕분에 이긴 거잖아. 우와, 대드. 만두야, 만두야.